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행사는 대한민국의 삶을 위해서 그리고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만들어진 포럼 총회입니다. 여러분들의 열렬한 지지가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특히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를 많이 듣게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시재생협치포럼은 지금 제가 소개하시는 분들이 계셨기에 가능합니다. 늘 마을의 지역, 마을과 지역 등의 현장에서 사회적 경제와 도시재생을 위해 헌신하시는 송경용 도시재생협치포럼 상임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시 이상길 행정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괄 디렉터 역할을 하고 계시는 국토교통부 박선호 국토도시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주 도시재생협치포럼 정책위원장님이시자 전 국토연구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지자체에서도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이십 년을 넘는 행정의 달인이며 커뮤니티 중심의 도시재생을 펼쳐나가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기초자치 대표로서 김대곤 대구시 수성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도시재생협치포럼의 발기인대에서부터 지금까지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 포럼을 위해서 어떤 것도 함께 어, 헌신하고 계신 분이시기도 하지요. 본 포럼의 기획위원장님을 맡고 계시는, 봉사해 주시고 계시는 이창호 서울시 동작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달인들이라고 하지요. 이분들을 좀 소개해 드려보겠습니다. 서울시 강북구의 오해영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시고 계십니다. 대구 북구의 김철섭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대구 중구의 김헌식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 달성군의 김부석 부군처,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오고 계십니다. 경북 영양군의 전종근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 상주시의 추교훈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오고 계십니다. 강원 원주시의 김광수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강원도에서 오셨습니다. 강원 태백시의 장일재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강원 정선군의 정태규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공기관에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국토정보 정보 전문기관 한국국토정보공사의 최창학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감정원의 김태훈 도시건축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사십오 개 기초지자체 공무원, 여러 도시재생지원 조직과 많은 현장 활동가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